오늘 주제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자입니다. 혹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랑으로 여기고 전도해본 친구 있을까요? 예. <laughs> 또 어, 다일이도 있고 예원이 혹시 저기 채경이 혹시 있어요? 없어요? 아, 할 날이 많으니까 괜찮아요. 네, 우리 <laughs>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자. 아멘. 네, 다음 넘겨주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넘겨주세요. 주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은혜 받으시길 <laughs> 축복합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네, 여기 보면 세계 지도가 나와 있죠? 여러분들은 누군가 공짜로 세계 여행을 보내준다라고 했을 때 어느 나라를 가고 싶으신가요? 혹시 가고 싶은 나라가 있는, 있으신 분? 중국? 전부 다. 그렇죠. 공짜로 보내준다고 하면 전부 다 가야죠. 네, 아주 맞는 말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의 주인공, 이 로마서를 쓴 사도 바울은 아마 로마에 가고 싶어 했을 거예요. 왜 그랬는가 하면, 네, 다음 넘겨주세요. 네, 로마에는 저렇게 웅장한 건물들도 많았고 그 당시 제일 잘 사는 나라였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어, 여행이라고 하면은 볼 거 많고 먹을 거 많고 그리고 또 네, 뭐 유명한 그런 곳을 찾으러 떠나겠죠. 근데 바울은 세계 여행을 가고 싶은 곳을 로마로 정했을 때, 어, 네, 로마로 정했을 때 그 로마로 가고 싶었던 이유는 볼거리가 많아서도 아니고 그 나라가 부자여서도 아니고 유명해서도 아니었어요. 네, 바로 이제 네, 복음을 위해서였는데 다음 넘겨주세요.
어, 저게 무슨 장면인지 아는 친구 있어요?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때리고 심지어 이렇게 죽이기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어느 날 바울이 길을 가다가 엄청 밝은 빛을 보더니 눈이, 눈이 멀었어요. 그리고 그 빛에서 들리는 말씀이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나를 왜 박해하느냐 하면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바울을 용서하시고, 네, 네, 바울은 이제 그 예수님의 그 용서하심을 받고 그 너무 감동이 커서 목숨 다해 복음을 전했던 인물입니다. 사도 바울이. 네, 넘겨주세요. 그래서 바울은 복음 전하기에 엄청 힘을 썼던 사람입니다. 네, 기뻐하고 있죠? <laughs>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었던 이유는 로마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는데 바울이 가지 않아도 로마 사람들의 믿음이 좋다는 소식을 듣고 저렇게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런 소식을 전해들은 바울은 아주 기뻐했다고 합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그런데도 바울은 어, 왜 이 장면이죠? <laughs> 이 장면이 나오면 안 되는데. 다음 넘겨주시겠어요? 네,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열심히 전하면서 돌아다니면서도 마음 한편에는 계속 로마에 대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바울은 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제발 나를 로마로 보내주세요. 내가 로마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네. 그런데 그 사이에 또 다시 한번 어, 로마 사람들이 믿음이 더 이렇게 좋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울은 다시 한번 기뻐했고 어, 더욱더 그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바울은 아, 내가 안 되겠다. 로마에 너무 가고 싶으니까 로마에 갈 계획을 짜야지 했는데 저렇게 하나님께서 막으셨어요. 바울이 어, 이렇게 계획도 짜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어, 네. 근데 계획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저렇게 막으셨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네, 가끔 하나님이 우리의 이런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전하겠다, 전하기 위해서 로마에 가겠다고 했는데도 하나님께서는 그걸 막으셨어요. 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네, 사람의 원하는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에 그 일을 이루시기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를 해도 응답받지 못한 바울의 모습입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내가 직접 로마에 갈 수 없으면 편지라도 써야지 하면서 쓴 게 이제 로마서입니다. 이제 로마인들에게 편지를 쓴 저런 로마서도 있고, 다음 넘겨주세요. 네, 이렇게 바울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저렇게 편지로서 로마 사람들에게 어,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이렇게 말씀에 나와 있죠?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 복음이 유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방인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저 당시 왜 바울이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라는 말을 했을까요? 부끄러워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네. 그래서 저는 바울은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좀 많이 힘든 상황이었어요. 어, 그 아마 그 바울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박해를 하는데 어느 정도였냐면 밤길을 밝히는 횃불 대신에 그리스도인들에게 불을 질러서 이렇게 밤길을 밝혔다고 할 정도로 엄청난 박해가 있던 상황에서 바울이 한 말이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네, 그래서 바울은 저런 예수님을 전하는데 전혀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운 기색이 없었어요. 어, 그래서 계속, 계속 바울은 로마에 대한 마음이 컸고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서 그 바울의 마음을 보시고 이제 보내주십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근데 바울이 로마로 가긴 가는데 저렇게 잡혀 들어가요. 어, 바울이 잡혀 들어갑니다. 보-, 결국엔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그 로마의 당시에는 이제 그 뭐 로마의 식민 생활을 하고 있던 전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러니까 로마가 당시에 엄청 큰 나라였어요. 그래서 잡히면은 복음을 전하다 잡히면은 바로 뭐 죽던지 아니면은 뭐 갇히던지 고문을 당하던지 하는데, 아주 다행히도 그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여서 로마로 직접 가서 뭔가 그 더 높은 사람한테 나를 변론할 수 있고 이제 나를 변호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었어요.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잡혔는데 그 자리에서 뭐 맞거나 감옥에 가지 않고, 아, 저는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저를 로마에 보내주세요 해서 이제 로마에 가게 되는 그런 일입니다.
이제 바울은 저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잡혔는데도 아, 내가 이 기회에 로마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엄청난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또 보면은 어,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들도 있고, 어, 내가 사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 말을 들으랴 하나님 말씀을 들으랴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마지막 때를 <laughs> 달려가고 있는데 아주 힘든 신앙생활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봤던 이 바울의 어, 저런 네, 강한 믿음과 그리고 방금 나눠줬던 말씀처럼 어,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전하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어, 마음에 들게 말을 하겠냐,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말을 하겠냐 이러면서 강하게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네. 다음 넘겨주세요. 마지막이에요. 네, 이제 여, 예, 여러분들의 모습이죠. 옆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 전 믿어요. 여러분 요즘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학교 수업 혹시 어떻게 하죠? 줌으로 하나요? 아니면 학교 가요? 더 좋네요. 직접 <laughs> 저 모습. 그래서 딱 마스크만 딱 껴놓으면은 여러분들의 모습. 이제 혹시 예수님을 알고 있니? 이렇게. 혹시 힘드니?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한 일 미터만 더 떨어져서 <laughs> 그러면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자면 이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자. 어, 복음을 오히려 자랑으로 여겼던 성경의 인물이 있어요. 바울이죠. 바울이고 사도들. 그래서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내 자랑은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이쁘고 잘생긴 것도 아니고 키가 큰 것도 아니고 운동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공부 잘하는 것도 아니고 어 이제 가장 일 순위로 생각해야 될 거, 내 안에 복음이 있는 거, 예수님 알고 있고 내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을 가장 자랑으로 여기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더 강하게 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여기서 말씀 마치고.